아, gracias, gracias.
$10.
니? 아, <laughs> su experiencia está diciendo. 예, 다음 날이고요. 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삼파타케리아. 미국에 와도 멕시코를 벗어날 수가 없네. 맥주도 모델로가 여기 있네. 이거 진짜 한국인인데 일본 놀러 가서 김치찌개집 가는 느낌인데. 그래요. 야, 이것도 멕시코에서 맨날 먹는 건데. 여기서 유일하게 미국스러운 거. Thank you. 이걸 보면서 아, 내가 미국에 있구나 느끼네요. Thank you. 재밌네요. 네, 재밌어. 멕시코에서 미국에 와서 먹는 멕시코 음식. Wow. Mucho queso.
Ay, buena.
맛있다. 양이 근데 진짜 많다. 와, 고기가 너무 많아. 네, 생각해봤는데 하긴 뭐 이 친구들은 멕시코 음식이 좋겠죠. 저도 멕시코에서 한식 먹는 것처럼. 오, <laughs> qué lindo. 난 뭐 이런 공연장에 서는 줄 알았지. 말해서고. 이제 밥 먹고 뭐 인터뷰 같은 거 한다 그래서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Se pierde mi falda.
A ver, saluda.
¡Hola!
Hola. 니 안녕.
¿Cómo?
안녕에서 hola. En coreano.
¿안녕?
아하. 안녕.
¡안녕!
됐다.
<laughs> ¿Qué tal que estoy diciendo una mala palabra?
No, 안녕에서 hola. 참 스케줄이 빡빡하네요, 이게. <laughs> 다 경험이니까.
Bienvenida, a ver, ¿cómo te llamas?
김병선. A ver, ¿cómo me llamo?
Wow. Kim Byung-sung. Algo así.
Ahí está, ahí está, ahí está.
¡Ah! Tú creas tus propias historias.
Como estoy intentando, tanto perro, pero como te he dicho en noticias sobre México, cosas malas en noticias.
Sí, siempre, siempre pasan puras cosas negativas o malas en las
Por eso yo pienso, como mi canal de YouTube, yo voy a mostrar cosas buenas sobre México.
cosas buenas. ¿Qué es lo que más te gusta de México?
Gente bromeando, siempre, un desconocido. En Corea es mal educado. O sea, de verdad, por respetarte, un poco calladito.
¿Es en serio? Ujú.
Para respetar. 예, 촬영 끝났고요. 또 이동합니다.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갑니다. 가시죠. 이 기름 넣는 거 신기하네. 여기 차 일단 세워두고 저기서 계산을 한 다음에 여기서 셀프로 주유를 하는 거야. 야, 여긴 또 뭐야? 오토바이족들. 와, 아, 이런 게 다 신기하지. 저건 또 뭐야? 얼음을 저기서 저렇게 파네. 다 신기하네. 여긴 뭐야? 와, 아이스크림 자판기, 음료. 와, 다 이렇게 거대하냐? 거대 거대. 이게 이 멕시코 촌놈 어떡합니까 이거? 한국 가도 이렇게 눈 휘둥그레져요 전. 예. 근데 여기는 뭐 악어가 이렇게 간지나냐? 야, 이것도 신기하네. 물, 비누? 여기 이거 아, 비누 한다는 이거 하면 안 돼. 야, 씨. 아, 뜨거. 물 왜 이렇게 뜨거? 야, 공기, 야, 야, 씨. 플라자를 왔습니다. La Plaza Colorado. 여기도 스페인어네. Mercado, 시장이라는 뜻이고요. 여러분, 저 여기 지금 진짜 미국입니다. 믿어주세요. 저희 미국 국기 보이죠? Es una plaza <laughs> mexicana en USA. 오, 아이씨, 다 스페인어 써있고. 왜 멕시코 사는데 씨. 자꾸 멕시코 플라자 구현. 여기 완전 멕시코인데? 마사틀란. 야, 이거 음악도 그렇고 뭐 분위기도 그렇고 뭐 언어도 그렇고 음식도 그렇고 뭐 다 mezclado. Wow. 다른 공간에 와 있는 느낌이야. 내가 미국 이렇게 초대받아서 왔는데 뭔가 미국스러운 거 기대했는데 내가 떠나온 곳 같은 느낌이 드니까 이게 참 신기한 느낌이랄까. 이게 묘합니다 이게. 저기 플라자 나왔는데 이 주차장에서 저번 제 첫 공연장에 왔었던 친구거든요. 차에 저런 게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파나봐요, 길에서. 고맙네요. Limonada. 맛있네. 이거 좀 생긴 게 좀 특이하긴 하다. 맛은 좋아요. 맛있어요.
Flat Irons.
Flat. 아, flat. 아, como está flat.
Flat.
Plano. 갑자기 산속으로 저를 데리고 왔습니다. 근데 너무 좋네요. 와, 아니 미친 게 이게 와, 여기는 막 그런 도시랑 자연이 막 섞여 있네. 그냥 동네에 이런 산이 그냥 거뜬히 있어. 아까 올 때 봤었던 그런 호수도 그냥 있고. 그러니까 강원도인데 강원도랑 서울 섞어놓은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아, 뭔가 막 이런 게 너무 잘 돼 있어요. 내가 지금 그래요. 그러니까 멕시코 촌놈이라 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잘 돼 있는 게 되게 신기해요. 이런 등산로도 그렇고. 아니, 방금까지 막 도시에 있었는데 이런 숲속이 또 있다니. 그리고 막 요런데 곰 있대요, 곰.
Lobo y zorro.
Lobo también?
Aquí llega la cabeza del lobo.
¿Tú has visto? 와, 영화에 나온 인디오 같죠, 이 친구. 뭐 사실 인디오인지. 와, 늑대가 저기까지 온.
O sea, aquí está el
맞아, 맞아. 어제 밤에는 길 여우도 봤어요. 여우가 막 우리 동네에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tienen que
아, 그래서 아까 우리 사진 찍을 때 막 경찰들이 돌아다닌 거구나. 경찰이 아니라 뭐 이렇게 여기 뭐 산림보호원 이런 사람이겠지. 근데 이제 산을 보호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보호하는 거겠지. 와, 화장실도 있어. 와, 이건 나오나? 와, 이것도 나와. 야, 심지어 화장실까지 이렇게 깔끔. 휴지가 4개나 있어. 근데 이건 완전 그냥 자연 그건가 봐요. 여기다가 쓰레기 던지면 안 된대요. 이렇게 휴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자연이 어떻게 되나 봐. 와, 냄새는 심해요. 네, 냄새는 심해요. <laughs> 나 너무 멕시코 촌놈이야? 지금 거의 차로 꼭대기까지 왔고 지금 걷는 거는 한 30m 남짓? 와, 이런 데가 어떻게 그냥 이렇게 여기 이제 떨어지면 이제 가는 겁니다. 아까 여기서 도마뱀을 봤는데 높아서 그런지 잘 움직이질 않아요. 어딨냐? 되게 오동통해. 멕시코에 있는 거는 좀 말랐는데 여기는 얘는 진짜 뱀 피부 같고 통통하네. 안녕. 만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가. 풀이 추워가지고 솜털 옷을 입었어. 이것도 신기하지 않아? 다 신기하네.
¿Eh? ¿No? <laughs> ¡Cuidado!
안녕.
오, 테하스. Al fin comida americana. 티본 스테이크 시켰습니다. 야, 드디어 미국스러운 음식 먹으러 왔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뼈까지 다 먹었습니다. 뻥이고 뼈는 거의 집에 있는 강아지들 주려고 이거 챙겼고요. 아, 잘 먹었습니다. 네, 아, buenos días. 네, 다음 날이고요. 아, 이 친구가 드디어 정말 미국스러운 거 데리고 와준다고 해가지고 왔습니다. 네, 멕시코에도 있는데 오, 일단 개 크네. 이야, 씨. USA 또. 이제 좀 미국은 느낌이 나는구만. 총. Wow, 멘토스가 이렇게 많이, 와, 이렇게 해서 4달러. 야, 이러니까 콜라에 멘토스 넣는 걸 엄청 찍는구나. 야, 콘프로스트도 이렇게 게사료처럼 파네. <laughs> 신기하다. 이거 멕시코에 없는 오레오, 얇은 오레오 세 종류, 티라미슈, 오리지널, 민트초코 이렇게 샀습니다. 또 보드게임 하나 샀어요. <laughs> 네, 이제 이 덴버에서의 마지막 공연 하러 갑니다. 오늘은 또 어떨지, 관객이 와줄지, 어떤 공연장에서 내가 공연을 할지, 어떤 종류의 관객들이 올지 기대해 보면서 첫 번째 무대에 올라갈 때보다는 훨씬 부담이 덜합니다. 재밌게 하길 빌겠습니다. Vamos.
Pues es que aquí lo que hemos visto realmente que
Último nivel. 덴버에서의 마지막 공연을 할 장소에 왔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제가 1시간 뒤에 공연이라고 하는데 아마 뭐 2시간 뒤쯤 시작할 것 같고요. 여기 주변 분위기는 그냥 무슨 동네 같아요. 여기는 좀 뭐가 많이 있네요. 그러니까 미국치고 이거는 진짜 많은 거란 걸 이제 깨달았습니다. 보통 다 풀밭인데 여기 막 뭐가 많아요. 사람이 많이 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와라씨. 와, 개 크네. Qué grande. 이거 다 차면 진짜 소원이 없겠다. 아니, 소원이 많아. 소원 많아. 소원 많은데 다 찼으면 좋겠다 이거. 300 people. 이 사진들이 왜 있는 거지? 여기 다 유명한 마약상들입니다. 왜 이게 여기 이렇게 있는 거지? 근데 이것도 다 이렇게 프린트 된 거네. 재밌네. 스페인어 스탠드업 코미디 공연으로 제 얼굴을 걸고선 개인 쇼를 하는데 요 정도 규모를 채우는 것이 이제 이번 연도의 목표겠죠. 그게 이제 꿈이기 때문에 지금은 오늘은 안 이뤄도 됩니다. 다만 새벽보다는 좀 더 많은 사람이 왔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제 꿈을 향해 또 한 걸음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여기 대기실인데 죽이네요. 여기는 <laughs> 이런 것도 있어, 대기실에. 와, 미쳤다. 진짜 장소는 지금 죽인다. 8시 공연 시작인데요. 지금 8시 10분이고요. 언제나 그렇듯 9시 시작하겠죠. 1시간이 지났거든요, 여기 도착한 지. 과연 관객이 얼마나 왔을지 한번 싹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9시가 아니니까요. 보통 9시 시작하니까요. 네, 9시까지 <laughs> 기다려볼게요. 자, 지금 또 30분이 지나서 8시 반이거든요. 보겠습니다.
아직 시간 남았잖아요. 네. 자, 15분 지났고요. 자, 그래도 유종의 미를 거두고 멕시코로 돌아가야 되는데. 아, 왜 자꾸 재촉해요? 좀 여유 있게 기다려요. 이렇게 여유가 없어. 너무 빨라 빨라. 한국인은 너무 빨라 빨라. 여유 있게. 성질을 내. 지금 9시 반이에요. 네, 9시 지났고요. 9시 반입니다. 지금 뭐 시작을 안 하네요. 뭐해서 시작할지 안 할지. 아니, 노래를 왜 불러? 아니, 갑자기 가라오케가 시작됐네? 내 공연은 어떻게 되는 거지? 난 뭐지? 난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다 경험입니다. 10시입니다. 아, 웃음이 나냐? 이게 노래 소리가 이렇게 웃음이 나지? 자, 계속 저 집단이 노래 부르고 있습니다. 저기 있는 친구가 프로덕션이거든요. 저를 초청해준 친구가 저 친구예요. 2시간 지나면 저 친구 생일입니다. 그래서 저 친구 친구들이 왔어요. 친구들 모임에서 나 뭐 하는 거죠? 그냥 지금 저게 음악 소리 들리잖아. 이게 더 신나 보이는데. 어떻게 올라가래요? 올라가야죠 뭐. 다 경험입니다. 뭐지? 갑자기 11시 반이고요. 이제 올라갑니다. 와우. 다 경험이니까.
Un aplauso, se avientan sus pinches cumbianchones acá, bien acá y acá y acá. Señores, llegó el momento, llegó la hora.
뭔데? Right?
El comico coreano. La industria de
Bien.
¡Ándale!
Aplausos, por favor, para ese cumbia. Gracias. Bien, ¿está pasando bien usted? A ver, pregunto. Es que, de verdad quiero preguntar. México, México. A ver, otro país de México. ¿De dónde? ¿Dónde? Chihuahua. ¿Chihuahua no es México? Ah, ¿qué? Ciudad. ¿De dónde? Ah, bien. Iguales, ah. ¿Tú también eres Salvador? ¿No era? Perdón, es que yo soy extranjero, no sé muy bien. Ah, perdón, perdón. Sí, aquí, no sé, aquí espero. Sí, yo hablo muy bien. Ah, tú también hablas muy bien español. Gracias. Sí, gracias, de nada. ¿Por qué? O llegaría aquí nadando, ¿no? O sea, como tú, ¿no? No sé, bueno. Perdón. Ah, sí, no, problema.
Cuando era señor me dice,
Tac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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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ca. Eso no entendí, explícame. O sea, yo sé hablar idioma español, pero no sé escuchar. ¿Por qué lleva el sombrero?
Porque los del norte traen sombrero.
Ah, eso no sabía, enseña. Es que por el norte ni existe ropa, o sea, pues, no entendía. De verdad, son bien pobres, de verdad. En cambio por el sur, o sea, vivimos ya bien.
¿También come gato?
¿Gato? Gato no he probado, o sea, no. ¿Tú sí?
Está chido. Pero ¿cómo? ¿En qué sentido cómo? O sea, mucho chiste de México. Sí, no estoy ofendiendo, o sea. No. ¿Pero qué es tu trabajo?
Personas en sillas de ruedas.
Ay, silla de rueda. ¿No? O sea, se ríen de la gente. O sea, mira, silla de rueda, un chiste. Tengo, no es chiste. No, no, no es chiste. Es realidad. Un día fui a un gimnasio que se llama Smart Fit. Al lado de escalera había ascensor para silla de rueda. Aunque no funciona esta parte, puede entrar a esta parte. ¿Sí o no? ¿Sí o no? Yo subí planta alta, pero al llegar a planta alta, no mames, había puras máquinas para correr. No es chiste, o sea, es verdad, de verdad. Ah, gracias, gracias. Ah, gracias.
$10.
10. Paga. Aplauso, por favor. De $10, por favor. Ah. <laughs> Papá. Su experiencia está diciendo. En Corea ya es ilegal, ¿sabes? Aquí también. ¿Y tú cómo sabes? O sea, no, solo o sea, oye, no, no. Con todo respeto, con todo respeto. Ah, sí. ¿Cómo?
Otro ratito mejor ahí.
Espérate, hay fila, ahí ellos. Uy, no me... Por favor, ya. Por favor, papá. Gracias, aplauso, ya, muchas gracias, gracias. <laughs> Gracias. Muy bien. No te ofendo, ¿no? ¿Sí o no? Para no fumando, ¿no? Bueno, muchas gracias por la oportunidad aquí en último nivel. Era mi último show en Denver, pero con esta gira. Me gustaría volver otra vez, ¿no? Con más gente, ¿no? Pero sí, ahorita está mucha gente, porque antes ayer solo había dos públicos, <laughs> pero ahorita me está pasando muy bien chingón y además yo estoy grabando, o sea, ahí está grabando, a ver, voltea, saluda ahí, estoy grabando así. Eso voy a mandar a mi mamá. Oye, ¿tú qué estás haciendo? Bueno, y muchas gracias, Kiki.
Mi feliz cumpleaños en.
¡Ah! 생일 축하합니다. No te estoy insultando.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Aplauso, por favor, para cumpleaños. ¡Come!
Mi amigo el extranjero.
Él vino para verme, dice.
Excelente show.
Muchas gracias, muchas gracias.
Excelente.
어떻게 어떻게 했네요. 예, 했고요. 지금 시각 새벽 1시입니다. 차 타고 가야죠 또. 예. <clears throat> 예, 숙소 돌아왔습니다. 예, 여기도 이제 마지막이네요. 이 신발장들과도 안녕입니다. <laughs> 야, 이거 <clears throat> 옛날에 스페인 창고 살던 시절이 떠오르긴 했어 살짝. <laughs> 그래요. 아, 오늘 별로 기분이 안 좋았습니다. <laughs> 공연 시간 8시인데 아 오케이, 그럼 뭐 9시쯤 또 시작하겠지 해서 7시에 갔는데 당연히 8시에 뭐 시작 안 했고 9시에 시작하겠거니 했는데 안 하고 9시 반쯤 되는데 갑자기 손님들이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는 거야. 가라오케가 펼쳐진 거죠. 그래서 아 저거 뭐 놀다가 이제 조금 손님 더 오면은 시작하겠지 했는데 갑자기 10시에 갑자기 무대에서 이 꿈비아 팀이 공연을 시작하는 거예요. 뭐야? 보통 노래가 마지막이거든요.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정해져 있는 어떤 행동들이 있잖아요. 그 영화도 보면 이게 기승전결 해가지고 이제 전부터 뭐 빠빠빵 하더만 결팡 해서 이제 하는 게 노래라는 게 보통 그런 게 마지막에 가는 건데, 아 그게 11시인가 11시 반까지 하더니만 거기 다음에 내가 쓰라고? 근데 또 갑자기 바로 제가 올라가래요. 그냥 만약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공연 시작할 때도 오프너가 있다든가 호스트가 있어서 이제 관객들을 이제 공연 볼 수 있게 준비를 해준다던가 아니면 앞에 다른 식의 공연이 있었으면은 아 이제는 노래 했으니까 이제 코미디 할게, 그걸 설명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나와서 뭘 해줘야 된다든가. 갑자기 나보고 올라가래. 근데 노래하는 애들이 다 나간 다음도 아니야. 나가고 있는 와중에 빨리 올라오래. 그래서 그 영상 초반에 보면 막 애들 막 왔다 갔다 하는데 정리하는데 저 공연하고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애초에 근데 저는 좀 이렇게 기분 같은 거를 잘 안 나빠해요. 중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는 쫄아서 아 내가 기분 나빠해봤자 뭐 해결될 게 없으니까 기분 안 나빠해야지 이게 있었는데, 어느 순간 뭐 제가 좀 성장한 이후에는 쫄아서기라기보다 그냥 내 기분을 굳이 내가 나빠해봤자 내 기분이 나빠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챙겨서 기분 나빠하는 거를 별로 하지 않아요. 그냥 이것도 경험이다 하고 넘어가면 된다 이게 있어서 또 그렇게 기분 나쁘진 않았죠. 하지만 또 코미디언으로서는 또 기분 나빴어요. 아, 그러니까 <laughs> 뭐라 그래야 돼 이게. 그래도 어쨌든 저를 불러준 친구는 계속 끝까지 저에게 잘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모습 덕분인지 뭐 만약에 저 친구조차도 저를 소홀히 대하려고 했었다면은 진짜 기분 나빴을 수도 있겠죠. 저도 어쨌든 그릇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한계가 있는 인간이니까 뭐 제가 막 부처는 아니잖아요. 예수도 아니고. 아무튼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거친 경험이었어요. 별로 유쾌하지 않은, 좋지는 않은, 하지만 요거가 이제 저에게 아주 좋은 경험이 될 거다. 유니크하잖아요. 이런 경험 누가 합니까? 외국에 나가서 코미디 하는데 또 다른 외국에서 나를 불러줘. 근데 그것도 스탠드업 코미디의 성지 미국에서. 그래서 그걸 기대하고서 왔는데 어라? 이게 뭐지? 내가 예상한 건 이게 아닌데. 나를 그 멀리에서 이렇게 부를 정도면은 극장은 아니더라도 소극장 막 이런 데인가?
아, 관객들이 다 마련이 됐나? 야, 이건 영광이지. 가자 가자 해서 왔는데 이런 <laughs> 멕시코랑 똑같은 사람들 만나고 그들과 똑같은 문화를 향유하고 멕시코보다도 못하는 공연장에서 멕시코에서보다도 더 적은 관객들 앞에서 이렇게 공연을 할 줄이야. 이거 자체가 웃기죠. 그리고 뭐 제가 뭐 또 그렇게 기분 나빠할 게 아닌 게 저는 뭐 손해 보는 건 없었어요. 뭐 제가 뭐 어쨌든 비행기표도 다 해주고 이런 숙소, 비록 이 친구의 집이지만 보통 호텔을 잡아주고 하는데 열악하니까 뭐 이렇게 집이고 뭐 이동도 다 해주고 밥도 다 먹여주고 하니까. 근데 이제 이 친구들은 그런 비용이 발생을 하잖아요. 제 비행기표나 뭐 밥값이나 이동할 때 기름값이나. 이제 크게 두 그룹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저를 찾아서 저를 불러준 팀, 그래서 얘네들이 저를 care하고 있는 거죠 지금. 이렇게 이동부터 밥 먹는 것까지. 그리고 여기가 이제 공연을 준비해주는, 그래서 바를 찾고 바 주인과 deal을 치고 공연에 이제 관객들을 모객하는 역할. 근데 얘네들이 지금 싸웠습니다 오늘 결국에는. 네. 그래서 제가 뭐 이렇게 뭐 기분 나빠할 틈도 없었습니다. 거기서 저까지 막 기분 나쁜 티까지 냈었으면 더 개판됐을 거예요. 지금 어쩌면 저 여기서 오늘 밤 못 잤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저보다도 저 두 그룹의 친구들이 지금 더 기분이 안 좋다. 그래서 그나마 이제 저를 계속 care해주는 이 친구가 저의 편에 서가지고 계속 저를 되게 많이 신경 써주고 이래가지고 저는 오히려 뭐 고맙다. 고마우면서도 아쉽고 이 기분이 살짝 나쁘면서도 좋은, 묘한 이런 느낌입니다. 예. 일단 지금 제가 뭐 기분이 안 나쁘다고는 했지만 그래도 어떤 이 스트레스라는 건 쌓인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가 좀 짓눌리네요. 그래서 buenas noches, no, no, good night. 네, 이제 끝나고 덴버 공항에 왔습니다. <laughs> 총평을 하자면은 똥 같은 투어였다. <laughs> 찝찝하고 하지만 이 똥 같은 투어가 결국에는 나의 자양분, 비료가 돼서 나에게 좋은 경험이 될 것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제 멕시코 시티로 가서 가족 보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결혼하고 애 낳은 이후로 가장 장기간 동안 떨어져 있었던 기간인 것 같아요. 빨리 돌아가서 가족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uchas gracias y hasta pronto.